열두 시가 딱 되고 모든 게 뒤집혔고 이제 우리는 그쵸.
어, 자유를 찾아 떠나는 거죠.
아, 서사 완벽하다.
나 눈물 나. <laughs>
미쳤다.
이달소, 이달소.
이달소, 이달소.
바로 바로 오늘의 주인공 바로바로 이달의 소녀.
각달소, 각달소. 이달의 소녀.
드디어 드디어 컴백을 하셨습니다.
그쵸.
Flip That 뮤직비디오.
아, 이번에, 이번에 비주얼이 장난 없더라고요.
아, 그니까요.
바로 가시죠.
아, 역시 이 로고 빠지면 섭섭하죠.
그쵸. 아, 또 잘 나와줘야죠.
음.
어, 뭐야, 너무 청량한데?
어, 아니 이 기차 지나가는 게 약간 말괄량 삐삐 같은 느낌 들어요.
어, 그니까요.
아! 뭐야?
아, 근데 시계가 딱 열두 시에서 멈췄어.
어, 열두 명.
대박이다. 아, 너무 예뻐, 올리비아, 진짜.
사탕을, 사탕이 떨어지는 순간 약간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난 느낌?
어, 아, 그리고 사탕도 핑크색인데 의상도 핑크색이야.
아, 깔맞춤을 하셨어.
그러네. 아, 뭐야, 이뻐.
눈을 감았다 떴더니 뭔가 세상이 다 동화로 변한 느낌.
아.
아!
아!
팅커벨인 줄?
진짜 너무 예쁘다.
어머, 어머, 어머. 아! 미쳤다.
아, 전 진솔씨 진짜 팬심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인정, 인정. 어머, 어머, 어머.
아, 진짜 숲속 공주들 같다.
아, 인정. 빨래씬 못 참아, 빨래씬 못 참아.
그치. 아, 너무 예뻐.
이번에 진짜 뭔가 데뷔 초 때의 느낌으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맞아요. 아, 이거 후렴 비트 되게 좋은데?
오, 약간 트로피컬 사운드.
어, 신난다.
여름을 강타하실 것 같은데요?
진짜 완전 썸머퀸.
어, 썸머퀸이 돌아왔다.
미쳤다, 진짜.
아, 아니.
아, 이브씨 진짜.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진짜.
뭐야, 열쇠가 있어.
뭐지? 어디, 어디, 아, 티저를, 제가 티저를 봤는데 티저에 지금 문이 나오더라고요.
어, 아, 저 문을 여는 열쇠인 건가요?
아, 맞아, 저는, 네. 아, 문이 계속 배경이 바뀔 때마다 있네, 새롭게.
어디로든 문 같은 건가?
아, 그러네. 어? 기차 안으로 가는 문이었나?
어. 저 하트, 그 뭐라 하지?
블러셔?
볼터치?
맞아, 블러셔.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어, 오, 근데 풍경이 진짜 예쁜데요?
그니까요. 저 어디지?
그니까, 우리나라인가?
너무 예쁘다.
아니, 중독성 미치겠는데?
맞아요. 이거 진짜 가볍게 듣기 되게 좋은 노래다.
오오오, 드라이브 할 때 딱 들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맞아요, 맞아요.
기차 여행하거나?
맞아, 맞아.
어머!
아, 아, 이 흰색 착장도 되게 예쁘다.
숲속 요정들이냐고.
응. 아,
어머, 어머.
너무 예뻐, 진짜.
어머. 어, 뭐야?
어?
뭐지?
약간 이런 노래가 나올 때면 이제 꿈에서 깰 때가 됐는데.
아, 맞아. 이제, 이제 곧 이렇게 깨는 그런 느낌.
<laughs>
어?
나비가 막 날아가고.
아, 여기 되게 잔잔해지고 좋다.
어, 어,
아, 너무 예뻐.
진짜. 아, 어, 이제 약간 밤이 됐어, 밤이 됐어.
그러네. 아, 근데 밤에 추웠겠다, 숲속에서.
<laughs>
아, 귀여워. 뭐야, 숲정어리에.
아, 진짜 아기 요정들이 놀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음. 너무 귀엽다. 숲속 정령대 같은 느낌.
응. 그러니까 약간 반딧불이 같은 효과들도 있어가지고.
아! 맞아요. 어, 아까 그 사탕인가?
어.
뭐지?
사탕?
어? 다 이렇게 교차 편집이 되네?
어. 아, 약간 사탕을 떨어뜨, 어? 이제야 딱 열두 시가 됐네.
마, 아, 이제야 맞춰졌네. 어, 뭐지? Everything flip.
네.
모든 게 뒤집혔다?
뭐, 어.
열두 시가 딱 되고 모든 게 뒤집혔고 이제 우리는 그쵸.
어. 자유를 찾아 떠나는 거죠.
와, 서사 완벽하다.
나 눈물 나. <laughs>
미쳤다.
자, 자!
그럼 이제 저희 명장면 안 뽑아볼 수 없죠.
명장면, 저는 딱 정했어요.
어디죠?
희빈 씨가 맨 처음에 약간 저한테 삿대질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아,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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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 아, 너무 귀엽다.
저한테 삿대질을 하시는데 너무 좋아.
아니, 아니, 사투리를 저렇게 귀엽게 해도 되는 거야?
그니까!
저는 딱 최애가 있거든요.
누구시죠?
전 진솔 씨를 너무 좋아하는데 딱 진솔 씨가 그 이불씬, 빨래씬에서 딱 이렇게 샤랄라 하면서 등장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 인정, 인정. 아! 뭔지 알아요.
아, 여기입니다.
여기죠? 아!
맞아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인정. 이달의 소녀의 Flip That 뮤직비디오를 함께 봤는데요.
그쵸?
아, 이번 앨범 굉장히 산뜻하게 또 여름 맞이로 아주 상큼하게 돌아오셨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킹덤.
아, 그쵸.
킹덤 이후로 처음으로 내시는 앨범인데 저는 그냥 그냥 벌써 대박.
퀸덤. 인지도 자체가 퀸이에요, 지금.
대박. 맞아요. 퀸달소, 퀸달소.
네.
이달의 소녀 화이팅!
이달의 소녀 화이팅!